롯데월드 어드벤처에서 팔월달까지 포켓몬 서머 페스타가 열립니다. 오늘 저와 함께 포토 스팟, 놀이기구, 퍼레이드, 먹거리, 여기서만 구할 수 있는 한정판 굿즈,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왜 피카츄가 공연 중간에 납치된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와우! 입구에서 시작하시죠. Let's go! 첫 번째, 포토 스팟. 입장하자마자 바로 눈앞에 펼쳐지는 풍선 비행을 탄 피카츄. 뒤로 돌아가면 계단을 이용해서 실제 바구니 안에서 촬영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스페인 해적선 바로 옆 이 층 바르셀로나 광장. 여기가 왜 특별하냐면 피카츄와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시간대는 다음과 같고 제가 갔을 때는 피카츄와 메타몽 변신 피카츄와 사진을 찍을 수 있었습니다. 바로 옆 인생 네컷은 대한민국 유일하게 포켓몬 프레임이 있으니까 참고하세요. 사 층으로 이동하면 풍선비행 놀이기구 바로 옆에 피카츄와 이브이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고, 여기서 사진을 찍었다면 바로 옆 포켓몬스토어 옆에 메타몽이 있습니다. 숨겨진 포토 스팟으로 풍선비행 옆 화장실 방향으로 가면 럭키가 있습니다. 팔호의 분노 입구에서 조금만 걸어가면 팬텀이 있고, 팬텀과 사진을 찍은 후 그 방향 그대로 가면 디그다가 숨어 있습니다. 이제 매직 아일랜드로 갈 차례! 매직캐슬 주변에는 메타몽 트로피컬 아일랜드로 총 스물일곱 마리의 메타몽이 있는데 다 찾을 수 있을까요? 혜성특급 뒤로 바닥에 몬스터볼이 있는데 이를 따라가면 초대형 잠만보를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포켓몬이 있고 구석에는 야돈의 꼬리를 물고 있는 셀리가 숨어 있어요. 여기를 지나 매직캐슬 안에 있는 계단을 찾으세요. 이 층 포켓몬 연구실에는 포켓몬 도감과 몬스터볼, 하이퍼볼, 프리미어볼, 프렌드볼, 울트라볼, 프레셔스볼, 럭셔리볼, 네트볼이 전시되어 있고 옆에는 각 볼에 어떤 포켓몬이 들어있는지 보여주는데 마스터볼에서는 뮤츠가 나오고 나머진 직접 가서 확인하세요. 포켓몬 센터에서는 다양한 포켓몬 정보와 속성 카드를 올려놓으면 각 이브이 진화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삼 층을 올라가면 춤추는 포켓몬을 보고 메타몽의 숲을 지나 라프라스를 타고 사진 한 장을 찍은 후 낮과 밤이 바뀌는 포켓몬 해변에 도착하면 포토 스팟은 전부 훑어봤습니다. 두 번째 주제, 먹거리!
아, 포켓몬 간식이 거의 다 슬러시 아니면 아이스크림이어서 제가 그걸 다 먹었다는 당뇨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소개는 해드리지만 시식은 몇 개밖에 못한다는 거 좀 이해해주세요.
사 층 풍선비행의 오벨리스크에서는 피카츄 바나나 맛 아이스크림을 구매! 피카츄 컵에 담겨 나오는데 색깔, 모양은 합격! 과연 맛은 어떨까요? 한 입 먹어보면
음, 맛을 표현하자면 바나나 맛 우유 아이스크림? 바나나 맛 우유로 아이스크림 만들었다면 이런 맛일 것 같아요.
피카츄 꼬리 입으로 직행!
초콜릿.
매직아일랜드 짤지방 젤라또에서는 라프라스 젤라또 빙수를 구매! 슬러시에 젤라또 아이스크림이 올라간 형태로 슬러시는 파파야 맛이고 젤라또는 달콤한 망고 맛으로 젤라또와 슬러시를 섞어서 먹으면 재밌는 맛이 나요. 어드벤처 일 층 루이스 카우타운에서는 고라파덕 소라빵 아이스크림을 구매! 초코 바닐라 혼합으로 아이스크림은 유지방이 많이 함유된 고급스러운 맛이고 빵은 그냥 일반 빵으로 아이스크림과 같이 먹으면 식빵에 아이스크림을 먹는 기분이고 고라파덕과 연관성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 그 외로 어드벤처 이 층 델키스에서는 꼬부기 트로피컬 슬러시, 사 층 파라오 스낵에서는 꼬부기 물대포 슬러시, 일 층 델키스에서는 피카츄 파이리 이상해씨 슬러시, 매직아일랜드 매직 트럭에서는 프린 딸기 아이스크림, 리자몽 슬러시, 메타몽 슬러시를 판매하고 있어요. 세 번째는 놀이기구! 유일한 포켓몬 테마 놀이기구인 풍선비행을 입장하고 뒤를 보면 포켓몬의 실루엣을 볼 수 있어요. 풍선비행은 총 열 종류로 마스터볼은 뮤, 하이퍼볼은 팬텀, 슈퍼볼은 이브이, 몬스터볼은 피카츄, 루어볼은 야돈, 헤비볼은 잠만보, 러브러브볼은 님피아, 프렌드볼은 메타몽, 네트볼은 고라파덕, 프리미어볼은 야옹이고 저는 하이퍼볼을 타게 되었고 풍선비행을 타면 가장 높은 곳에서 롯데월드 전경을 볼 수 있어요. 풍선비행을 내리면 가차샵으로 연결이 되고 결국 지름신의 강림으로 한 개를 뽑았고 놀이공원에 온 만큼 놀이기구 가차에 도전! 결과는 영상 후반에 대공개! 네 번째는 포켓몬 퍼레이드. 피카츄 퍼레이드는 주말과 공휴일에만 진행이 되고 열한 시 삼십 분과 세 시 삼십 분 이 회 진행이 됩니다. 포켓몬 서머 페스타에서는 하와이안 훌라 테마의 공연이고 잠시 보겠습니다. 피카츄 전체 공연을 보고 싶으면 위 링크를 눌러서 확인하세요. 다섯 번째는 한정판 굿즈! 롯데월드 포켓몬 한정판 굿즈는 일 층 로티스 엠포리엄과 사 층 풍선비행역 포켓몬 어드벤처 스토어와 매직캐슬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포켓몬 책자를 구매하고 매직라인드에서 다양한 미션을 클리어하면 랜덤 뽑기에 도전해서 해당 포켓몬 물병 홀더를 받으세요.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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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피카츄!
저는 피카츄 득템! 그 외 한정판 굿즈로 피카츄 풍선비행 팝콘통과 풍선비행 포켓몬 배지 세 종류로 기존 시즌 일과 이브이 진화형이 있고 썸머페스타에 맞춰서 물 포켓몬 배지, 문보트 랜덤 포켓몬 마그넷과 몬스터볼 히든 키링이 출시되었습니다. 저는 배지, 마그넷, 키링 종류별로 한 개씩 구매를 했고 이제는 언박싱 타임! 이 모든 것을 구매하는데 육만 사천 원 지출! 물병 홀더는 앞에는 피카츄, 뒤에는 포켓몬 월드 어드벤처가 새겨져 있고 어깨끈을 꺼내서 양쪽에 장착, 물병을 넣고 단추를 잠그고 어깨 매면 끝! 어울리나요? 풍선 비행 랜덤 배지! 제발 좋은 것! 파이리! 출발이 좋아! 이브이 시리즈 랜덤 배지! 에브이 뭐 나쁘지 않아. 물 포켓몬 랜덤 배지! 제발 거북왕 또는 개굴닌자! 리아코, 아 아쉽다. 문보트 랜덤 마그넷 나와라 피카츄 또는 꼬부기. 아싸 성공! 꼬부기 귀엽다. 몬스터볼 히든 키링 뮤 아니면 스타팅 포켓몬! 파이리! 역시 나는 럭키 가이! 마지막은 놀이기구 랜덤 뽑기. 열고 부품 하나씩 조립. 마지막을 끼워주면 브리지, 빠모, 나무뱀이, 스핀 바스켓. 이 중에 어떤 게 가장 예쁜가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지금까지 한국인 제이였습니다. 후!